예, 오늘은 굳은 마음 깨트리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요즘은 드라마를 잘 안 봐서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드라마를 보면 자녀의 결혼을 반대하는 부모님들이 왜 이렇게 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자녀의 부모를 반대하는 부모님들이 흔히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겠습니까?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laughs> 절대로 안 돼. 이 말씀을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 말은 내가 죽기 전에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좋게 보면요, 굉장히 의지가 강한 것이고 나쁘게 말하면 마음이 완고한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는 여러분 사랑, 감사와 같은 변하지 말아야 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미움, 시기, 질투와 같은 이 변해야 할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하지 않아야 할 마음은 우리가 굳건히 지키면서 변해야 할 마음은 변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질 때 인생은 정말 행복해집니다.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참 어렵다라는 것 누구나 아시고 공감하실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좋은 쪽으로 움직이면 좋겠는데 반대로 움직이기가 쉽습니다. 이 변하지 말아야 할 마음은 쉽게 변하고요, 반대로 변해야 할 마음은 잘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은요, 마음의 경영을 좀 잘 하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쉬운 성경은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였습니다. 너의 생각을 조심하라. 너의 생각이 너를 만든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택함 받은 백성인 유대인들을 먼저 구원하셔서 그들을 통해 세상 구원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짧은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천국의 비밀을 담은 귀한 말씀으로 진리를 가르쳐 주셨고, 온갖 질병으로 고통받던 그들의 고통을 수많은 이적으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심지어는요, 죽었던 나사로까지 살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요, 유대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37절에서 보듯 이렇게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음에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까요? 오늘 요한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이유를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해석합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보다 약 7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당시는요, 국제 정세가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던 시기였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고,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남유다 역시 앗수르로부터 지속적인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존폐의 기로에 선 것입니다. 여러분, 남유다 백성들이 당연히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를 아주 심각하게 고민하던 때가 그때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위기의 원인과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사야가 제시한 위기의 원인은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의 죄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다고 하니까 그들이 아주 죄악 가운데 빠졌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신앙생활을 아예 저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나름 최선을 다해 성전에 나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잘못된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냐면요, 하나님의 뜻 앞에 그들은 자신을 순종하기 위한 헌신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기 위한 고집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해법은 간단했습니다. 내 뜻을 고집하는 어리석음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바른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바른 신앙을 회복하라는 이사야의 말을 무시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자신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를 고집합니다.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성전에 나와 이 위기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는 정말 열심히 합니다. 잘못된 생활 방식 때문에 내가 병이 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그 잘못된 생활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그런데 그 잘못된 생활 방식은 바꾸지 않으면서 오로지 약으로만 내 병을 고치겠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사야 시대에 남유다 백성들의 처지가 그랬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정말 고집스러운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눈물로 호소하기도 하고 정말 바짓가랑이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좀 바꿔보자, 변해보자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사야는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면서 한탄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마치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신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와 비슷한 말씀이 출애굽기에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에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고 하십니다. 이 애굽의 바로는 재앙이 내려서 고통스러우면 보내겠다고 하다가도 재앙이 그치면 안 보낸다고 계속적으로 말을 바꿉니다. 그때마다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셨다라는 의미로 사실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바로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했는가를 강조하기 위한 문학적인 표현입니다. 자녀가 못마땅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계속할 때 부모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참 잘한다, 잘해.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진짜 잘해서 잘한다라는 의미가 분명 아니지요. 근데 엄마가 자녀한테 참 잘한다, 잘해 그랬는데 그 자녀가요, 엄마 나 진짜 잘해? 이렇게 대답하면요, 그건 매를 부르는 거지요. <laughs> 그건 맞아야 됩니다, 진짜. 그래야 정신을 차리겠지요. 애굽에 내린 10가지의 재앙, 그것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자신을 신으로 여기며 살던 이 바로의 완고한 마음을 무너뜨리기 위한 목적도 있었습니다. 사실 재앙이라는 것은 굉장히 아프지만 그 재앙을 통해서 바로가 자신의 연약함과 무지함과 인간됨을 깨닫고 회개한다면 그 재앙은 바로와 이집트에게 축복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자신의 완고한 마음을 깨뜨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마음을 굳은 마음, 돌 같은 마음이라고 표현합니다. 굳은 땅, 돌 같은 땅에 여러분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물이 스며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땅은 물을 흡수해야 생명력을 갖습니다. 하지만 굳은 땅은 물을 흡수하지 못하고 그냥 흘려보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에게 은혜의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비를 흡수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그냥 흘려보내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은혜의 비를 흡수할 때와 흡수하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엄청난 차이를 갖게 됩니다. 은혜의 비를 흡수하는 순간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뀝니다. 은혜의 비가 흡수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이 은혜고 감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은혜의 비를 흘려보내면 내 마음이 메말라지기 때문에 모든 게 불만이고 불평이 됩니다. 땅이 물을 흡수하지 못하고 굳은 땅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내버려 두기 때문입니다. 땅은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 땅은 자연스럽게 굳은 땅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굳은 마음이 되는 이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도요, 그냥 내버려 두면 자동적으로 굳은 마음이 됩니다. 농부가 땅에 씨앗을 뿌리기 전에는 굳은 땅을 갈아엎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좀 갈아엎어야 합니다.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 그게 굳은 마음입니다. 강팍한 마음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실 유대인 모두가 굳은 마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 42절에 보면 관리 중에 믿는 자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단지 바리새인들이 무서워 말하지 못할 뿐이었습니다. 요한은 그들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일어나는 큰 변화 중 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요, 사람의 영광보다 귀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치를 세상의 가치보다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얻는 큰 능력 중에 하나가 이 본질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가 힘들어지는 가장 큰 원인, 그건 사실 본질이 아닌 비본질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사람을 보실 때 무엇을 집중해서 보시나요? 우리 결혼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다시 돌아가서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내가 예전에 했던 그 똑같은 기준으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죄송하지만 그러면 바보지요. <laughs> 멍청하신 거 아닐까요?
<laughs> 근데 참 특이하죠. 살아본 분들이 청년들한테 배우자 선택할 때 인물 보지 마라, 돈 보지 마라, <laughs> 학벌 보지 말라 그러는데도 죽어라고 또 다음 세대 젊은이들은 또 그걸 봅니다. 여러분, 실제로 여자가 배우자를 선택하는 기준 1순위는 돈이랍니다. 그 남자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가 그 가장 중요한 조건이고요. 반면 남자가 여자를 택하는 1순위는 뭔지 아시겠죠? <laughs> 예, 그놈의 외모, <laughs> 그놈의 얼굴입니다. 예쁜지 <laughs> 그것만 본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살아보시면 어떠십니까? 돈도 중요하고 외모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품입니다. 인격입니다. 이것이 살아가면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왜 아쉬움이 많을까요? 이러한 삶의 정말 본질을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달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늦게 깨달을까요? 사람의 영광을요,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본질보다는 비본질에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46절에서 예수님이 안타까우셔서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바리새인들이 두려워서 지금 믿음을 밝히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꼭 이렇진 않겠지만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밥 먹을 때 식사기도 해야 되잖아요. 나 혼자 밥 먹을 때는 괜찮은데 여러 사람들과 같이 밥 먹을 때 여러분 혼자 식사 기도를 꿋꿋하게 하고 식사를 드시나요? 아니면 좀 멋쩍어서 하나님 오늘은 눈 뜨고 기도할게요. <laughs> 눈 뜨고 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 마음만 드리면 되죠. 마음은 아시죠? 제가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오늘은 파스. <laughs> 그냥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나요? 사실 우리가 왜 이렇게 살까요? <laughs> 왜 이렇게 살까요? 어둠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우리가 사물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빛 가운데 보아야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바르게 살 수 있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 속에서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사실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보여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즐겁고 행복하고 뛰어난 가치라고 해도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그것들이 잠시 잠깐 우리에게 기쁨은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그 잠시 잠깐의 기쁨에 빠져서 영생의 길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을 거부하며 삽니다.
그래서 그 결국은 어떨까요? 고통이고 슬픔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고통과 슬픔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전하는 말씀에는 생명이 있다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으라고, 그 말씀을 믿으라고 하십니다. 예수 믿는 가장 큰 기적, 그걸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뭘 꼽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가장 큰 기적, 그것은 어떤 병이 고침을 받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가치와 목적이 바뀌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고 여러분, 내 생각과 가치가 목적이 바뀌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내 삶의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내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내 마음이 바뀌고 나서 보니까 예수 만나기 전에 그렇게 지옥 같았던 내 삶의 형편이요, 이제는요 천국 같다라는 기쁨의 고백이 입술 가운데 절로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상황을 바꾸어 마음을 바꾸는 것, 그것도 능력자지만 여러분, 더 큰 능력은요, 상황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을 바꿔서 그 상황을 품을 수 있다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더 큰 능력자고 더 큰 권세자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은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고 합니다. 죽어가는 세상을 살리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 한번 좀 우리 깊이 좀 되새겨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왜 함부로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답니다. 그렇다면 그 제자된 우리는 당연히 우리도요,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믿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죽이는 일이 아닌 살리는 일을 하라는 겁니다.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하라는 겁니다. 오늘 한번 내 주변을 좀 돌아보십시오. 죽어가는 영혼, 죽어가는 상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영혼을, 그 상황을 살리는 믿음의 생명의 말씀을 선포해야 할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믿는 자들은 죽이는 일이 아니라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것이요, 굳은 내 마음을 깨뜨려서 생명의 열매를 맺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좀 돌아보십시오. 오늘 내 말에는 살리는 말과 죽이는 말 중에 어느 쪽이 더 많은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많은 분들이 상황이 어렵고 형편이 어려워서 마음이 굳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아서 마음이 굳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고도 남을 만한 은혜를 충분히 흘려 보내주고 계십니다. 문제는 그 은혜를 내가 마음에 받아서 내 안에 생명의 말, 생명의 소망을 가지고 살리는 말을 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 은혜를 다 흘려보내고 나니까 메말라져 있는 내 마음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요, 죽이는 말, 죽이는 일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삶의 시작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닮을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한없이 흘려보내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마음에 담아서 그 은혜의 말씀이 내 삶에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여러분 다른 영혼까지도 살릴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오늘 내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내 마음은 지금 어떤 마음인가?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부드러운 마음인지. 여러분 딱딱하다면 오늘 한번 말씀으로 좀 다시 한번 그 마음을 갈아엎을 수 있는 은혜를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충분히 은혜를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우리가 그 은혜를 다 흘려보내고 메말라진 마음을 붙잡고 스스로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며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지함을, 어리석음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딱딱해진 내 마음 가운데 은혜를 담을 수 있는 하나님 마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관심했던 우리가 깨우쳐 회개하고 말씀 앞에 돌아가 그 말씀으로 내 굳어진 마음을 갈아엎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사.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심겨지고 그 말씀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하나님 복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님께서 만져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